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갑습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교육 방송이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9월 17일 5시 10분입니다. 제가 오늘은 강의를 하고 와서 조금 늦게 왔는데요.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9월 18일 새벽 6시 10분이고요. 지금 캘리포니아 낮 2시 10분인 상황입니다. 자, 오늘 이제 미국 주식시장은 약간의 혼조세였는데요. 예, 그래도 S&P 500은 7일 연속 상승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우는 오늘 41,606.18로 0.03% 정도 이제 떨어지긴 했는데 약보합으로 잘 끝냈고요. S&P 500 7일 연속 상승하면서 5634.58까지 0.02% 정도 올라갔습니다. 오늘 장중에 5660을 넘어가면서 최고점을 찍었죠. 예, 전고점을 돌파했다가 아마 수익 실현이 나온 것 같습니다. 내일 연준의 금리 발표를 앞두고 수익 실현을 좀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장이 마이너스로 빠졌다가 예, 0.02% 자, 양전에서 끝났습니다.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17,628.06으로 0.20% 정도 올라서 자, 끝나긴 했는데요. 장 초반보다는 좀 떨어진 상태로 예, 끝났습니다. 자, 내일 발표를 두고 좀 긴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나마 러셀 2000은 계속해서 잘 올라서 2205.48로 0.74% 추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 이제 지수 모두 이제 모멘텀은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공포 지수가 장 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올라갔죠. 자, 어제 16대로 내려갔다가 17.61로 2.74% 정도 올라갔는데 사실 많이 올라가진 않았죠. 자, 20 밑에서 아직까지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연준의 금리 발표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 연준에서 소매 판매 지수가 나왔죠. 그래서 아, 연준이 아닙니다. 예, 오늘 상무부에서 예, 소매 판매 지수가 나왔는데, 자, 지난번에 1.1%였는데 이번에 0.1%가 올라서 끝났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다들 마이너스 0.2%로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소매 판매가 늘어났죠. 다다리로 보면 YOY로 보더라도 2.9%에서 2.1%로 조금 감소하긴 했는데 경기가 좀 둔화되긴 하지만 여전히 소매 판매는 살아있다. 그리고 근원 쪽은 0.3%가 오른 그런 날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산업 생산까지 나왔는데 거기에 마이너스 0.9%에서 0.8% 올라가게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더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매 지수도 조금밖에 안 올라간 예, 그런 상황입니다. 도매 재고 지수죠. 네, 그래서 그게 10시에 나왔는데 0.3%에서 0.4%로 약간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약간 둔화되고 재고가 조금 늘고 산업 생산은 여전히 잘 되고 있다. 자, 그런 지표가 오늘 나왔고요. 자, 그로 인해서 오늘 채권 시장에 여전히 자, 약간은 예, 더 떨어지진 않고 금리가 오히려 올랐죠. 그래서 10년물이 3.64로 2bp 올랐고요. 2년물도 3.60으로 5bp 정도 올랐습니다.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죠. 그래서 안전자산인 채권 선호보다는 오히려 이제 금리가 조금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 달러 가치도 100.67로 0.23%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자, 금리를 50, 자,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50bp를 내리겠다 굉장히 높은 상황이었는데, 오늘 소매 판매를 보고 지난번 CPI랑 PPI 보니까 25bp를 내려야 되겠다. 자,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 달러가 좀 올라왔다. 자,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이제 기름이 많이 생산이 안 되고 또 리비아 문제도 있죠. 그래서 자, 브렌트유가 73불 81로 예, 기름값은 0.18% 올랐고요. 웨스텍사스 69불 92로 1.30% 자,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가 나쁘다. 자, 이런 지수는 아직 안 나오고 침체 가능성도 오늘 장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20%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내일 금리를 두 번 정도 내리겠다는 확률이 63%로 한 2% 정도 떨어졌습니다, 오늘. 그 다음에 한 번 내리겠다가 37%로 지금 예, 조금 올라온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은 블룸버그에 따르면 55%가 내일 두 번 내리겠다고 생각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의 반반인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내일 만약에 25bp를 내리고 50bp를 안 내리고 만약에 더 적게 내린다면 아마 risk off가 될 거다. 자, 요런 이제 survey 결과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험 자산에서 자, 벗어나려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진짜 좋은 건 50bp를 내리는 건데 그거를 기대해서 지금까지 주식이 전고점까지 올라온 거고요. 만약에 25bp를 내린다 그러면은 조금 예, 뭐 눌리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시면 주식들이 오늘 약간 혼조세를 보인 그런 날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예, 어제 좀 떨어졌던 성장주들 중에 또 올라온 것들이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좀 떨어지긴 했지만 1% 정도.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주 매입 발표를 오늘 했죠. 거의 600억 달러나 자사주를 매입한다 그러고 거기다 배당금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올랐고요. 애플도 좀 반등을 하는데 예, 성공을 했네요. 자, 어제 선주문이 좀 줄어들었다 그랬는데 조금 반등을 했고, 구글 같은 경우에도 0.81% 올랐고요. 메타 0.57%. 그다음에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프라임데이를 또 발표를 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1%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오늘 자, 올라가긴 했는데 230불 넘어갔다가 다시 자, 내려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히려 은행주들은 소프트 랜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오늘도 은행주들은 좀 강세를 보여줬고, 기름값 올라가니까 정유주들이 좀 올라간 상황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게 3624개 종목은 또 올라갔고요. 2629개 종목은 떨어졌기 때문에 또 올라간 종목이 더 많습니다. 특히 중소형주들이 많이 올랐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에 자, 오늘 분야별로 보시면은 오늘 반도체 쪽에 조금 약세를 보였죠. 예, 그래도 인텔은 오늘도 올랐습니다. 사실은 더 많이 오르고 있다가 한 2.68%만 올랐는데요. 인텔은 파운드리 쪽을 독립시킨다. 그 다음에 아마존하고 협력 소식이 들리면서 2.68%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HBM3E가 이제 또 양산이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1.78%또 올라갔습니다. 자, ASM 그런 건 올라가긴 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일단 0.12% 정도 반등을 했고요. SMH는 0.03% 떨어졌는데 엔비디아가 좀 많이 떨어졌죠. 자, 1% 정도 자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자, 이틀 연속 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쪽을 보시면은 자동차 쪽이 오전에는 다 또 좋았는데, 자, 그래도 오늘 테슬라 227불로 예, 선방했습니다. 0.48% 올랐고요. 루시드 0.27% 자 올랐고, 나머지 뭐 리비안은 좀 떨어졌고, 뭐 니오도 좀 보합권에서 잘 끝났네요. 자, 이런 상황인데요. 예, 테슬라가 일단은 오늘 이제 잘 했는데 잘 올라갔습니다. 사실은 234불까지 오늘도 또 올라갔었는데 거기서 일단은 시장이 떨어지면서 딱 요 시간이죠. 한 12시 넘어서면서 시장이 무너지면서 230불이 예, 오전에는 한번 지지를 받았는데 두 번째는 지지를 못 받고 결국은 밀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 자, 오늘 테슬라가 올라간 이유는 일단은 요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세미 트럭이 지금 독일 하노버에서 지금 박람회에 가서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 자, 오늘 이제 그 담당자가 앞에서 댄 프리슬리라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Head of Engineering인데 요 분이 앞에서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발표를 해줬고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벌써 25만 마일짜리 뛴 게 있고, 네, 750만 마일까지 전반적으로 뛰었다. 이런 자, 어마어마한 소식이 또 들렸고, 앞으로 이제 18개월 내로 생산이 대량이 생산될 거다. 자, 이런 기대감이 있으면서 이제 테슬라가 오늘 좀 많이 올랐다. 자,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거 외에는 오늘 뭐 더 특별한 소식은 없습니다. 나쁜 소식도 없고 좋은 소식도 없고, 자, 공매도들이 조금 적게 껴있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많이 껴있지 않고 좀 커버가 된 상황에서 오늘도 47% 정도 껴있다가 조금 들어오려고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34불에서 이제 공매도가 조금 예, 다시 들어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뭐 전반적으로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자, 어제보다는 좀 늘어났긴 했는데 6,600만 주. 내일 일단 금리 발표 보고 움직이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5일 이동평균선 위에 떠 있으면서 예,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다. 자, 그렇게 보여지고 RSI도 55밖에 안 되는 상황이죠. 딱 중간에서 지금 예, 내일 상황을 보고 결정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아직까지는 15일 이동평균선 위에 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분위기가 나쁜 건 아니고요. RSI도 49로 딱 중간이고 거래량도 오늘 거의 없었습니다. 2,300만 주. 자, 공매도도 많이 없던 상황이긴 했는데 특정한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기에는 내일 금리 발표가 너무 중요해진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에너지 쪽 기름값 올라가면서 신재생 에너지까지 뭐 ENPH 6.31%나 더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은행주들도 다 좋았죠. 핀텍 쪽 특히 뭐 페이팔도 0.98% 올랐고요. 뭐 소파이도 네, 지금 거의 8불을 넘어가서 8불 1, 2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7불 밑에 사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어펌 빼고는 다 잘 올랐네요. 오늘 기술주 중에서도 잘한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자, 휴렛 패커드가 뱅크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 주가를 올리면서 24불인가요? 자, 5.63% 올랐고요. 아이온큐도 8불 결국 넘어갔고, 자, 그 다음에 캐시우드가 판 유너티 오늘 올라왔고요. 뭐 델도 같이 오늘 올라왔고, 뭐 이렇게 자, 잘한 주식들은 또 잘했습니다. 희비가 조금 엇갈리긴 했는데 뭐 전반적으로 시장은 잘했다. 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거 외에 이제 헬스케어 쪽에서는 이제 바이오 주식들 뭐 이런 것도 올랐는데, 센스가 365일짜리 CGM device 나왔죠. 네, 그걸로 올랐고, 멀크 오늘 조금 반등했고요. 뭐 일라이릴리 노보는 좀 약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라서 그런지. 쇼핑이나 grocery 쪽에서는 예, 치폴레, 룰루레몬, 나이키도 오늘도 올라줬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강의를 해가지고 <laughs> 네, 자, 늦게라도 이렇게 또 올려드립니다. 내일 아침 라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추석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